진짜 멀쩡하다니까요. 그냥 안경값이나 빨리 그냥 주시면 좋겠는데.
아, 무슨 소리야. 씨티 결과 확인하고 가야지.
아저씨, 저요 지금 차 수배 중이라 무지 급하거든요.
아이, 그 핑계로 도망가다가 나중에 여기저기 아프다고 덤탱이 씌우려고?
저 진짜 안 아프다니까요. 보실래요? 에? 보세요? 맞죠? 에? 안 아프다니까?
이현재 씨?
네? 아, 담당 의사분이세요?
잠깐 진료실로 올라가시죠.
왜요? 어디가 많이 안 좋은 건 아니죠?
남편분이세요?
어, 아니에요. 저 결혼 안 했어요.
사고 낸 사람인데요. 아, 택시기사 멀쩡한데 이 아줌마만 정신을 잃어가지고 참.
어머, 아저씨, 저 아줌마 아니에요.
운전자분은 돌아가셔도 좋습니다. 따라오세요.
에? 저? 왜 저만 부르시는 건데요?
최은석 선생님!
최현석, 너 똥 쌌니?
저기, 혹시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?
글쎄요.
너 혹시 저 똥석이 아니니? 똥석이 맞구나. 야, 똥석아! 야, 똥석아! 야, 근데 진짜 신기하다. 이런 데서 초등학교 동생을 다 만나고. 아, 근데 진짜 많이 컸다. 옛날에 요만했는데. 너 우리 반에서 제일 작았잖아. 어머? 그러고 보니까 너 똥자루란 별명도 있었구나. <laughs> 야! 우와. 야, 대박이다. 야, 사람 이제 진짜 모르겠다, 어? 똥 싸서 내가 의사도 되고. 하기야 뭐 똥 쌌다고 의사 되지 말란 법은 없지 뭐. 혹시 너 나 기억 못하는 거 아니야? 어? 야, 봐봐, 봐봐. 응? 응?
이현재 씨.
아, 기억하는구나. 그래, 나야. 연재, 이연재.
난 지금 여기 의사 자격으로 앉아있는 겁니다. 이현재 씨는 제 환자고요.
알아.
아시면 반말은 하지 말아주시죠.
너 의사 됐다고 대접해달라는 거야? 그래, 해줄게. 말씀하세요, 의사 선생님. <laughs>
사고 내신 분한테 감사드려야겠어요.
왜?
우리 만나게 해줘서.
종양이 발견됐습니다. 위치는 여기, 담낭. 크기는 삼 센티미터 정도입니다.
음, 이거 혹시 아, 암이야?
그건 조직 검사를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.
조, 조직 검사를 왜 해? 나 암이야?
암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받는 검사가 조직 검사입니다.
그, 암 아니면 굳이 조직 그런 검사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이현재 씨, 암이었으면 좋겠어요?
아, 그럴 리가 있어.
그럼 왜 자꾸 암이냐고 물어봅니까? 종양이 백 퍼센트 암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. 말 그대로 종양은 그냥 종양이죠.
나 너무 놀래가지고. 아유, 하긴 아유, 암일 리가 없지. 내가 얼마 전에 건강검진 받았거든. 근데 아무 이상 없었어. 근데 그 종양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뭐 수술 안 해도 되는 거야?
그것도 조직 검사를 해보면 알겠죠. 목요일 오전에 보호자랑 같이 오세요.
어, 저 평일은 좀 곤란한데. 나 여행사 다녀. 요즘 성수기라서 무지 바쁘거든. <laughs> 어떻게 저 주말은 안 될까?
이현재 씨, 암인지 아닌지 빨리 확인해보고 싶지 않으세요?
어. 뭐 나도 빨리 확인하고는 싶지.
그럼 목요일에 뵙겠습니다.
응.